예, 지금 시간이 1시 20분, 예, 지나고 있습니다. 가끔씩 지나가는 차들의 소리. 예, 1시 20분. 지금 계속 국을 달이고 있습니다. 국을. 아, 뜨거워라. 예. 이거 보이지? 예, 예, 고기입니다. 고기하고 등뼈, 예, 등뼈, 사골뼈, 예, 넣고 이렇게, 예, 진국을 달이고 있습니다. 다들 단잠에 잘 주무시지. 오늘 장동혁 대표가 김도읍 정책의장을 내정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 여러 가지 말들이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출범하는 장동혁 후보의 그 길에 대해서 저도 의아하고 실망감이 있지만 어쩝니까? 일단 한번 지켜보입시다. 이제 당대표가 돼가 며칠 되지도 않았고, 이제 출발하는데, 저도 유퉁의 국밥집 대표로 출발한 지 이제 며칠 안 됩니다. 지켜봐 주시고, 장동혁 후보도 지금 설왕설래 뭐 이러니 저러니 뭐 와이라노 와이카노 이럴 게 아니고, 우리가 좀 더 한번 지켜봅시다. 좀 거시기합니다. 예. 내일도 저는 국밥의 인생을 걸고, 예, 가마솥에 남은 청춘을 걸겠습니다. 월요일 새벽, 예, 2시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꿈속에서나마, 예, 자유와 민주, 공정과 상식이 있는 세상에서, 예, 마음껏 호흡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오케이. 카트.